자, 이거는 냉동실에 안 있고 냉장고에 넣어서 이거는 먹을만해. 이거는 망고 바나나, 이거는 바나나 철판 아이스크림, 그지? 이것도 새 거예요, 제법. 요아정이죠? 망고, 바나나. 이거 먹어요. 이거가 그릭이에요. 얘네 냉장고에 넣은 거라 안 땅땅해.
아빠 예은이 화났어.
우리 주호는 바나나 철판 아이스크림.
봐봐.
아, 내가
이모는
나 지금 나 내일 놀자면 왜 다음에 난 이제 안 돌아 이제 무조건
우리 주호는 바나나 철판 아이스크림 먹어요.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안 했더니.
<coughs> 아이, 우리 주호 잘 먹어요. 어우, 잘 먹어, 우리 주호.
네가 좋아서 그런 거야.
여기 봐, 이게 열렸네. <laughs>
레몬이야?
어, 레몬이 열렸네.
가짜.
가짜, 가짜. 이거 진짜 가짜. 이거는 그릭 요거트 냉장고에 넣었던 거, 이거는 망고 요거트. 요아정.
아빠, 나 떡볶이 먹고 싶어.
안 돼. 요아정 먹고.
떡볶이 먹고 싶어. 여기 떡볶이는 맛있단 말이야.
요아정 먹고.
이거 이상한 맛 나지 않아?
아니야, 이거 망고.
기장차례 한 번이네.
이거는 꽝꽝 얼어서 이거 먹어요. 주워, 이거는
여기 목욕탕에 머리 자르는 한 70대 할아버지 같은 사람이 한 명 있던데.
그러니까 여기서 잘라봐요, 한번. 얼마나 편해.
내가 가격이랑 사이에 가격도 비싸.
내가 먹었더니 계속 다 녹고 있어.
어, 다 녹고 있어?
내가 한 달 동안 봤는데 한 명도 안 와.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아무도 안 와.
잘라줘?
나나 이건 깡깡 얼은 거, 이거는 냉장고에 있던 거, 촉촉한 거. 이모는 망고씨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모는 망고씨. 맛있지? 바나나 철판. 우리 저 맛있게 먹고 뛰어놀아. 바나나 철판 아이스크림 먹고 나면 빵이랑 구운 과자도 있고. 근데 이거 요아정을 먼저 다 먹고, 일단 꽂아서 먹어. 응, 꽂아서 먹어. 응. 뭐야, 바나나 철판 아이스크림 녹으니까 이걸 먼저 먹어야 돼. 맛있지? 응.
간식으로 먹는 거야. 이따 먹어요. 여기에서 놔두다.
응, 여기다 놔요, 여기다. 여기 바닥은 사람들이 깨끗이 안 했을 수도 있잖아.